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달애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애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달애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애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달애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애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달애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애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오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 두 팔 벌려 안아주시고 하나님 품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우리의 답답한 사정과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마다 믿음으로 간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다 토하여 내어놓을 때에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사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사 그 모든 잘못된 것들이 바로잡히게 하여 주시고 막혀있는 인생의 문제가 해결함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부르짖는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사 육신의 질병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경제적인 어려운 사정들을 주님 보살펴 주시사 필요한 것과 쓸 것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오늘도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믿고 의지할 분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도움을 구할 분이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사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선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것으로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제이십구 장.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하란에서 왔노라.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아노라.
그가 평안하냐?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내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칠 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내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칠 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칠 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이십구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는 야곱이 하란 땅에서 어떻게 생활하였는지를 보여줍니다. 야곱은 먼 길을 걸어 드디어 밧단아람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물가로 찾아갑니다. 이 우물은 그 지역 사람들이 다 몰려오는 장소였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만남의 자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삭의 아내인 리브가를 아브라함의 종이 만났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곳에서 나홀의 손자 라반을 찾습니다. 목자들이 라반의 딸 라헬이 우물로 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기다리고 있다가 그곳에서 라헬을 만나서 야곱의 외삼촌 라반에게로 함께 가서 반갑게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외삼촌 라반에게 다 아뢰었습니다. 야곱은 라반을 만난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기뻤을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라반이 살고 있는 밧단아람까지 너무나 먼 길을 홀로 걸어왔기 때문입니다. 오는 도중에 많은 위기와 어려움을 만났을 것입니다. 과거 아브라함의 종이 이삭의 신부를 찾기 위해 올 때에는 낙타 열필에 온갖 귀한 보석을 다 가지고 왔으나 야곱은 완전히 거지 신세가 되어 혈혈단신으로 그곳에 도착하였던 것입니다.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집을 도망 나온 야곱의 인생이 앞으로 얼마나 험악할지를 미리 보여주는 말씀 같습니다. 그 모진 고생 끝에 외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하였습니다. 더군다나 외삼촌 라반이 자신의 여동생 리브가의 아들이라고 얼마나 친절하게 환대해 주는지 아마 몸둘 바를 모르고 그곳에서 지냈을 것입니다. 라반이야말로 위기에 빠진 자신의 인생을 구원해 줄 구원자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라반은 자신의 혈육으로 야곱을 대해 주었고 한 달쯤 뒤에는 자신의 집에서 일하는 야곱에게 공짜로 일할 수 없으니 일하는 동안 정당한 품삯을 주겠다고 어떻게 해주면 좋을지 말하라고 요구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야곱은 평소 흠모하던 라반의 둘째 딸 라헬을 자신의 아내로 달라고 요구하였습니다. 대신 라헬을 위해 라반의 집에서 칠 년을 섬기기로 하였던 것이죠. 칠 년을 수일처럼 일하고 난 뒤 라반에게 정한 대로 라헬을, 라헬과 결혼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구하였습니다. 라반은 혼인잔치를 벌리고 손님들을 다 부른데 이 신혼 첫날 밤을 위해 집으로 들어간 야곱에게 큰딸 레아를 라헬 대신에 보내어 첫날 밤을 지내게 하였습니다. 야곱이 아침에 눈을 떴을 때에 얼마나 놀랐을까요? 자신을 속인 라반에게 따져 물었지만 라반은 이 지역에서는 동생이 형보다 먼저 결혼하는 예가 없다는 짧은 대답으로 야곱의 항의를 묵살해 버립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대신하여서 아버지 축복을 찬탈한 자입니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형 에서에게 행한 대로 이 라반에게서 보응을 받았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라반은 항의하는 이 야곱의 이야기를 묵살하고 새로운 제안을 내어놓습니다. 나머지 칠 년을 라헬을 위해서 섬기기로 약속하면 칠 일 뒤에 라헬과 혼인을 올릴 수 있도록 허락하겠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야곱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분명하고 그 원하는 것을 차지할 때까지 좀처럼 포기하는 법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릴 때는 형 에서의 장자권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야 말겠다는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어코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야 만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라반의 집에 와서도 아버지 어머니의 말씀을 기억하고 외삼촌 라반의 둘째 딸 라헬을 사랑하여 결혼을 하기 위해 칠 년을 수일같이 여기며 열심히 일했습니다. 뒤돌아 안 돌아보고 결혼하게 될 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칠 년의 시간을 견뎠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에서를 속이고 이삭을 속였던 야곱은 자신의 목적을 위해 야곱을 속인 믿었던 외삼촌 라반에게 크게 당하게 된 것이죠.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는 속담과 같이 라반을 만나 무려 십사 년의 세월을 라반의 집에서 배우자를 얻기 위해 종처럼 살아야만 했습니다. 고난과 시련이 없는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고난과 시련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 그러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고난과 시련을 통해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은혜를 누리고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 이 고난과 시련을 통해 오히려 더 위축되어지고 더 부끄러운 삶으로 나아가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고난과 시련을 통해 성장하고 성숙되어지는 은혜를 누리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난과 시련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통로가 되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장차 하나님이 이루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십사 년의 시간을 들에서 종처럼 일해야만 했습니다. 원래 야곱은 들에서 일하던 자가 아닙니다. 이삭의 집에 있을 때 집 밖에 나가서 사냥하고 들판을 뛰어다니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집안에서 어머니 곁에서 자신이 하고 싶어하는 일들을 종들의 섬김을 받으며 해왔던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한 삶의 방식으로는 광야 같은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한 가정과 가문을 어려움 속에서 지켜낼 수도 없습니다. 적들과 맞서 싸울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히려 이 시간들을 통해 자기가 원하는 것을 다 차지해야 한다고 믿고 있는 야곱을 가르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뜻을 분별하며 그 뜻에 순종하는 야곱으로 고난을 통해 빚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야곱은 레아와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그리고 레아의 시녀 실바와 라헬의 시녀 빌하를 첩으로 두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사랑하였지만 레아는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에 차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레아는 첫 번째 부인이 되었지만 그것조차도 도둑과 같이 라헬이 들어가야 할 첫날 밤 신혼의 밤에 이 레아가 대신 들어가서 어쩔 수 없이 그 첫 번째 부인의 자리를 차지하게 된 것이죠. 야곱의 마음이 라헬에게 있어 얼마나 괴로운 시간들을 레아가 견뎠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레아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녀를 낳게 하시고 라헬의 태를 닫아 놓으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레아를 통해 네 명의 아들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첫 번째가 르우벤입니다. 보라, 아들이라는 뜻으로 하나님이 나의 괴로움을 돌보신 증거라고 이야기합니다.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한 여인의 아픔을 헤아리시고 이 아들을 통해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둘째 아들은 시므온입니다. 하나님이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한 레아의 탄식을 들으셨다는 뜻입니다. 셋째 아들은 레위입니다. 내 남편이 지금부터는 나와 연합하리라는 바램을 담아 지은 이름입니다. 넷째는 유다입니다. 그 이름의 뜻이 찬송함입니다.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라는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데도 이 유다의 자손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를 낳을 때까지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한 레아의 마음의 상처와 아픔은 치유받지 못했습니다. 그 아들들의 이름에는 남편을 향한 서운한 마음과 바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나 넷째 유다를 낳고 난 뒤에 비로소 남편을 향한 서운한 마음과 상처를 극복해내고 이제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고백하는 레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남편 야곱은 레아를 사랑하지 않았으나 하나님은 레아를 사랑하셨습니다. 레아가 남편의 사랑에만 목말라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한없는 은혜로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를 낳게 하시고 유다까지 낳게 해주셔서 레아가 비로소 남편의 문제를 뛰어넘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레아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온 세상의 구원자인 예수 그리스도가 유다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게 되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에서 평생도록 구별되어 섬기는 레위 자손들의 어머니가 되게 하셨습니다. 가장 불운한 여인을 택하여 하나님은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성취하시고 영광 받으시고 찬송 받으시고 예배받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서 가장 존귀 여김받는 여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해 주십니다. 지금 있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모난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이 귀한 은혜의 자리로까지 인도해 내시는 분이십니다. 인생의 깊은 절망과 상처에서 우리를 끄집어내시고 마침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까지 높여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